안녕하세요 장군님들, 손찬이형입니다. 제가 요즘 멤버십 영상에서 그 제갈량의 편의 십육 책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쉬어가는 의미에서 장홍의 답진림서 그 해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커뮤니티에는 의역본 올려드렸고 이 영상은 공개용 그 무료 멤버십 컨텐츠입니다. 그 멤버십 가입하시면 다른 영상들도 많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고로 이건 낚시용 컨텐츠다. 제 영상 중에 장홍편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시고 오시면 이해가 빠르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삼국지 그 의리의 아이콘은 관우가 아닌 장홍입니다. 일단 도원결의부터가 연의의 허구인데 반해 장홍이 장막 장초 형제 등과 피의 결연을 맺은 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피를 나눠 마시면서 우리는 절대 서로 배반하지 않을 것이며 만약 배반할 시 그의 자식들까지 죽이는 것에 동의한다 결의를 해요. 그리고 관우는 조조에게 항복하고 관도대전에서 공을 세운 후 나라가 어수선함을 틈타서 도망했다. 일단 유비를 버리고 투항한 것도 투항한 거고 조조도 잘해주면 뭐합니까? 도망가 버리는데. 반면 장홍은 끝까지 원소에게 투항을 거부했어요. 관우는 유비의 생사를 몰랐으니 투항한 것이다. 그래서 괜찮다. 장홍은 이미 장막과 장초가 죽었지만 투항을 거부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장초가 원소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모반한 거예요. 오늘 소개할 내용에 나옵니다. 나는 공공하지만 전사람 장초를 따라 죽을 때까지 싸우기로 했다. 사실 장홍은 장막과 장초 그리고 여포의 연주 모반에서 자유로웠습니다. 당시 원소를 주군으로 모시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원소의 지위는 조조에게 맹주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럼에도 피의 결연을 잊지 않고 죽음을 택한 겁니다. 이 과정에서 원소가 모반한 장홍을 설득하기 위해 평소 장홍과 친분이 있던 진림에게 회유하도록 하는데 그때 진림이 쓴 편지에 대한 답서가 바로 이 답진림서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으니 자나깨나 그대를 그리워했습니다. 다행히 지금 우리는 걸어서 만날 정도로 가까이 있지만 서로 뜻하는 바가 달라 만날 수 없으니 슬프고 한스럽기 그지없으나 마땅히 마음에 담아두어야겠죠. 당시 장홍은 원소군한테 포위당한 상태였습니다. 이때 진림이 파견가서 사람을 시켜 서신을 전한 걸로 보여요. 일전에 그대는 욕되게도 나를 위해 화복과 공사에 대해 옳고 그름을 조언해 주었습니다. 내가 즉시 답하지 않은 것은 내 배움이 엷고 재능이 없어 그대의 질문에 답할 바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초입에는 내가 할 말이 없어서 답신을 하지 않은 것이다 해놨는데 나중에 본심이 나옵니다. 즉 이 글은 장홍이 최후의 결전을 준비하면서 상당히 복받쳐서 쓴 글이에요. 또한 그대는 멀리 동주에서 비롯되었음에도 이 동주는 동쪽에 있는 주, 즉 서주입니다. 진림과 장홍이 친분이 있었던 이유는 그 둘이 동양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서주 사양현 그 한 동네 사람입니다. 지금은 측실과 함께 주인과 편안하게 보내고 있지만 나는 그의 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역이오자 휴부 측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걸 잘못 해석을 해버리면 오자, 즉 나의 아들이 측실과 함께 기거하고 있다. 오자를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여기서 오자는 상대방에 대한 친근한 호칭입니다. 줄여서 자라고 하기도 해요. 물론 나의 아들이라 해석을 해도 뜻은 대충 통합니다만 문맥을 고려했을 때, 그리고 고증상 장홍의 첩은 장홍과 같이 있었어요. 장홍이 막판까지 버티면서 식량이 없으니까 첩을 죽여서 부하들을 먹입니다. 즉 너는 원소 밑에서 첩이랑 편하게 지내는 처지이지만 나는 아니다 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비록 정을 보이고 간과 쓸개를 쏟을 만큼 몸을 아끼지 않는다 해도 말이 와전되어 앞뒤로 위태해질 텐데 어찌 그대가 다른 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너 지금 멀리 나와 있는데 네가 아무리 충성을 다한다 해도 참언받으면 너도 위험할 텐데 나를 구할 거라고 그러고 있냐 이 말이에요. 네 앞가림이나 해라. 이건 사실 원소를 돌려까는 겁니다. 원소는 의심이 많은 자다. 뒤에 나오는 그 삼인방 얘기랑 결부시키면 딱 맞아떨어져요. 그대는 그 재능으로 법전에 통달했을 텐데 어찌 큰 도에 어두울 수 있으며 나의 뜻을 알지 못한다 하겠습니까? 너 똑똑이 아니냐? 그런데 내가 말하는 이치를 이해 못한다는 거냐 이거죠. 내가 이렇게 운운하는 이유는 조카께서 말하심이 진실되지 않고 장차 화를 피하기 위함으로만 보이기 때문입니다. 너는 생존만 생각하는 놈이다. 그래서 말이 진실되지 않다. 장단을 셈하고 시비를 가리자면 논쟁만 생겨 본질이 흐려질 뿐이니 이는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걸 시비를 가리는 건 일단 접어두자 이 말이에요. 또한 그대는 의절을 얘기했는데 나에겐 참을 수 없는 일이었기에 종이와 붓을 팽개쳐버리고 한자도 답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서 의절했다는 건 뒤에 내용과 결부시키면 그 진림과 장홍의 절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원소와 장홍의 절교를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는 할 말이 없어서 답신 안 한다 해놓고 본심 나오죠. 어처구니 없어서 답서를 안 보낸 거다. 그리고 그대가 멀리서도 내 진심을 헤아려 내 마음이 변하지 않을 것을 알길 바랐습니다. 보내주신 서신을 다시 보건대 고금의 예를 인용하여 여섯 장의 종이에 어지럽게도 써놨으니 어찌 말을 아끼려 해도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 그런데 할 말은 해야겠다 이겁니다. 참고로 이 부분에서 원문에 그 어려운 관용 표현이 나와요. 그 중획 레명. 중획은 다시 찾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 레명은 서신의 높임말이에요. 귀하가 보낸 서신을 다시 살펴보았다 이 말입니다. 소인에 불과한 제가 본래 군역을 지다 큰 주를 훔쳐 그 은혜가 두터우니 어찌 스스로 돌아서서 칼날을 가는 것이 즐겁다 할 수 있겠습니까?
장홍은 원소한테 청주자사로 임명됩니다. 그리고 동군태수로 옮기는 거죠. 원소의 군령을 받아놓고 모반했으니 나라고 마음이 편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성벽에 올라 병사들을 부리며 주인의 깃발과 북을 바라볼 때면 옛 친구의 중재에 감동하여 활시위에 활을 당기려다가도 나도 몰래 눈물을 터뜨리곤 합니다. 싸우려고 보니까 성밖에 원소의 깃발이 나부끼는 거죠. 활시위를 당기려다가도 진림이 중재하는 걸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는 겁니다. 어찌 이리 되었을까요? 주인을 모시는 데 있어 스스로 부족할 것이 없었습니다. 주인의 대우도 비할 바가 없었습니다. 참고로 이 글에서 나오는 주인은 모두 원소를 칭합니다. 그리고 본인을 지칭할 때에는 그 종복자를 써서 종으로 칭해요. 처음 임무를 맡을 때 마땅히 스스로 대업을 이루고 황실을 받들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천자께서 기뻐하실 일이 아님을 알았고 본주가 침탈당했으며 군장은 유리의 액을 맞아 진류에서 거병계책이 세워지고 그것이 실패하여 충과 효의 명분을 잃었으며 벗을 배신하여 교우간의 정을 어지럽혔습니다. 중요한 부분인데 처음에는 황실을 받드는 일을 하는지 알고 합류했는데 아니 이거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리고 군장이 유리의 액을 맞았다. 여기서 유리의 액이 뭘 뜻하냐면 그 희창이 서백인 시절 상나라 주왕이 희창을 유폐하는데 거기가 유리입니다. 가둬놓고 희창의 아들을 죽으로 써서 희창한테 억지로 먹여요. 그래서 희창이 그 복수심을 가지고 태공망 여상, 그 강태공이라 하죠. 등용한 다음에 상주혁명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혁명은 희창의 아들 주나라 그 무왕 때 완성되죠. 즉 유폐되었다는 뜻이에요. 제가 사실 이 답진림서를 제대로 정독한 게 오 년 전쯤입니다. 그 전세계 역병 직전에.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이 군의 장수, 즉 우두머리를 당연히 장막으로 보았어요. 당시 장홍이 연예주 연합군 바지였고 사실상 오너가 장막이었기 때문이죠. 그 영상을 만들 때도 보통은 그 유리의 액은 서백 희창이 억류된 일화를 말한다 하고 지나갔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의역한 글을 미리 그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죠. 어떤 분께서 유리의 액이 무엇이냐 질문을 해주셨어요. 당연히 저는 한치의 의심 없이 제가 생각한 대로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자세하게 담고자 이를 풀어내고 있는데 과거 제가 이 구절을 보면서 풀리지 않아 넘어갔던 의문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의문이 안 풀려서 장막편을 아직 만들지 못하고 있는 건데 이 구절이 장막으로 해석해도 장초로 해석해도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답을 찾았어요. 일단 군장은 장막이 아닌 장초로 해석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저는 어리석게도 유리의 액운을 그저 희창의 억류에 초점을 맞춰 해석하였었고 그 오랫동안 이를 당연시 여겼습니다. 허나 희창은 주왕에게 억류되어 아들로 만든 인육을 울며 겨자 먹기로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장초는 그 서주의 광릉태수였죠. 즉 이 유리의 액은 억류가 초점이 아닌 친족이 화를 당했는데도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희창의 상황이 초점인 것입니다. 그 진류태수 장초가 딱 그 상황에 직면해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다시 제가 의역한 부분을 본다면 본주가 침탈당했으며 군장은 유리의 액을 맞아 진류에서 거병계책이 세워지고 그것이 실패하여, 즉 조조가 서주로 출병하고 원소가 이를 지원하니 광릉태수 장초가 친족들과 군민들이 죽어나가는 유리의 액운을 만나게 됐고, 이에 진류에서 거병의 계책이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즉 유리의 액은 조조에게 도륙당하는 서주를 보고만 있어야 하는 장초의 심경을 희창에 빗댄 것입니다. 기록에도 보면 장막의 거병을 진궁뿐만 아니라 그 동생 장초도 설득했다 되어 있는데, 중요한 게 장막의 거병에는 조조에 의해 동생의 세력이 침탈당한 이유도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게 더 강하게 작용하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의문점이 저절로 풀렸으니 다음 편은 장막입니다. 어떻게 이걸 놓쳤을까요? 암튼 이 두 가지를 헤아려 보건대 그렇게밖에 될 수 없었던 상황에서 사실 장홍이 이 사건에서 직접적으로 뭐 한 게 없죠. 장홍은 그냥 장막 장초랑 잘 지내다가 유우 만나서 제위에 오를 생각 없냐 물어봐라. 이거 심부름 가다가 공손찬한테 길이 막혀서 원소를 만나는데, 장홍과 원소는 같은 황건적 토벌군 맹주 출신이죠. 장홍은 연예주, 원소는 기주. 아, 사람 괜찮네 하면서 눌러 앉은 거예요. 장막이 그 조조의 친구면서 원소의 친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장홍이 보기엔 원소를 뭔가를 같이 도모할 세력으로 본 거예요. 그런데 지들끼리 막 싸우는 거죠. 그래서 장홍이 상당히 난처한 상황에 놓인 겁니다. 충효의 명분을 잃는 것과 교우의 도를 어지럽히는 것은 그 경중이 다르니 친하고 소원함에 있어 눈물로 단절을 고한 것입니다. 이 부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원소와의 관계 설정이에요. 장홍은 그 물론 그래서 원소를 주인이라 칭하고 있지만 군신관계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충효와 교우는 그 급이 다르다. 나는 눈물로 친하고 소원함에 있어 원소와 절교하였다. 원소는 내 주군이 아닌 벗이었다는 겁니다. 그 협력의 관계였다는 거예요. 만약 주인께서 조금이라도 죽은 자들에게 베풀고 산 자들에게 자리를 내어주면서 숙청을 자제하여 신우들을 버리는데 급급하지 않아 믿을 만한 형벌로서 스스로 돕는다면 계찰의 뜻을 받아 오늘의 전쟁을 멈출 것입니다. 여기서 계찰의 뜻이 뭐냐면 계찰 괴검이라입니다. 계찰이 보검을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서나라를 들렸더니 서나라 공이 그걸 갖고 싶어 하더라. 둘이 교분을 나누고 헤어집니다. 그리고 아, 그 다른 나라에 볼일 다 보고 나면 이 보검을 줘야겠다. 근데 돌아와서 다시 서나라에 오니 공이 죽은 뒤였어요. 그런데 계찰이 보검을 그 공의 무덤 앞 나무에 걸어놓고 갔다. 주변에서 아니 이미 죽었는데 그거 뭐하러 주냐. 이에 계찰이 내가 이미 속으로 주려고 했는데 어찌 그 마음을 배신하리 했다는 거죠. 원소가 지금이라도 제대로 하면 전쟁 접고 의리 지키겠다는 거예요. 참고로 이 서나라가 그 동이계통 국가라서 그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 동이가 삼국지 위지 동이전의 그 동이가 아니에요. 삼국지 위지 동이전의 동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동이, 즉 부여, 고구려, 옥저, 숙신 등이고, 그 춘추 전국시대는 범위가 더 넓었습니다. 그 당시 장강이남 형초를 모두 남만이라 칭했던 것처럼 서나라가 그 삼국지로 치면 서주에 있었는데 그 서주도 주나라 때에는 당시 동이었던 거예요. 이 글에서도 장홍이 서주를 동주, 즉 동쪽주라고 칭하죠. 그리고 서나라가 주나라 초기부터 해서 오나라한테 망할 때까지 기록이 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공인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것을 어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일전에 장경명은 직접 단에 올라 피를 마시며 분주하게 뜻을 받들어 한목에게 인수를 양보하게 하여 주인이 땅을 얻게 하는 공을 세웠습니다. 여기서 장경명은 장도입니다. 그러니까 배송지가 주석을 달아놨어요. 어? 원소가 한복에게서 인수를 상납받게 한 사람이 곽도와 고관만 나와 있었는데 이 기록을 보면 장도도 그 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목이라 되어 있죠. 한복 플러스 주목이에요. 물론 한복이 기주목이었으니 한기주라는 호칭이 더 자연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한목이라 해도 상관은 없죠. 한주목이라 부른 거니까. 그럼에도 후에 단지 천자를 뵙고 자기를 얻어 후세에 전하게 되었다는 이유로 돌아오는 사이 그 과오가 충분히 따져지지 않은 채 멸문의 화를 당했습니다. 즉 공을 세웠던 장도가 헌제를 만나서 자기를 받아요. 원소가 그걸 듣고 장도를 죽여버렸다 이 말입니다. 여봉서는 탁을 죽이고 달려와 병사를 청하다 거절당하니 떠난다 했는데 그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돌아오는 길에 칼에 베어 사망할 뻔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여기서 여봉서는 여포, 그리고 탁은 동탁입니다. 원소가 자객 삼십 명을 보내서 여포를 죽이려고 했던 일화가 왕찬의 영웅기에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장홍의 답서에 보면 원소가 여포를 실제로 죽이려 했다. 여포가 동탁을 벤 공을 세우고 와서 좀 도와달라는데 그걸 거절하니 그냥 가겠다는 걸 왜 죽이려 했느냐 이거예요. 다만 이 부분에서 여포가 그냥 병사를 내어달라는 게 아닙니다. 그 원소가 장현하고 싸울 때 여포를 활용했어요. 여포가 공을 세웁니다. 그리고 계산서 드림이니까 원소가 쌩까는 거죠. 이에 여포가 원소의 땅에서 약탈을 해요. 그래서 원소가 저놈 안되겠다 하면서 죽이려고 한 겁니다. 유자왕은 임무 수행 중 명을 완수하지 못하게 되자 위험을 두려워하고 부모를 생각하여 수를 써서 돌아오고자 했으니 이는 충효가 있으면서 패도에 손해를 준 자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그는 깃발 아래 쓰러져 죄를 감형받지 못했습니다. 이 유자왕이 그 참표소재상의 그 유훈으로 추측이 돼요. 왜냐면 명을 수행하다 돌아왔다, 즉 외교 임무를 하다 실패한 걸로 보이죠. 바로 유훈이 원소 밑에서 외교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장량을 투항시켜요. 이런 공이 있으면서 그 다음 무언가 외교는 실패했겠죠. 그래서 돌아오니 원소가 죽여버렸다 이 말입니다. 깃발 아래 쓰러졌다는 건 처형될 때 그 등 뒤에 깃발 꼽죠. 즉 처형됐다는 뜻이에요. 저는 비록 영특하지 않고 끝을 보아야 근원을 알 뿐이며 작은 것만을 보고 명확하다 여기지만 주인의 마음은 엿볼 수 있으니 어찌 이 세 사람이 마땅히 죽어야 했으며 죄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그 중국식 표현인데 나는 미진해서 예측할 줄 모르고 끝을 본 후에야 이유를 깨닫는다. 그리고 작은 것만을 보고 그냥 지레짐작해버리는 필부다. 그런데도 원소의 마음은 알겠다. 이 세 명이 무슨 죄를 지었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어지는 부분은 장홍의 갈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실로 산동을 먼저 점거하여 원수를 칠 병력을 증강하려 하였으나 싸우는 자들의 의심이 두려워 막을 방법이 없었기에 황명을 거스르고 금하는 것을 따르게 되었으니 의를 따르는 자들은 영예롭지 못하게 되고 떠나려 하는 자들은 죽음을 당하여 이것은 주인의 이익 때문이었지 떠도는 선비들의 염원이 아니었습니다. 하여 나는 전 사람을 거울삼아 공공함에도 싸우다 죽기로 하였습니다. 이걸 해석해보자면 나는 원소의 바람대로 청주를 점령하여 원수, 즉 공손찬을 칠 병사를 모으려 하였다. 그런데 이게 천자의 뜻은 아니지 않느냐. 그럼에도 군심이 흐트러질까봐 어쩔 수 없이 따랐다. 그러니 이를 따른 자들이 영예롭지 못하게 됐고 나 안해 하는 애들은 다 죽여버리지 않았냐. 이건 나 같은 부하들이 원하는 게 아니라 원소의 이득 때문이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나도 죽은 장초처럼 끝까지 싸우다 죽기로 했다. 제가 비록 어리석으나 군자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는 실로 내가 하고자 함이 아니었고 주인께서 초래한 것입니다. 무릇 내가 나라와 백성을 배반하고 성에 명령하는 것은 군자는 일이 어긋나도 적국에 의탁하지 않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인에게 죄를 받아 장기간 공격당하고 있는데 조카께서 이러한 의로 나를 회유하려 하매 말 하나에 서로 다른 뜻이 담겨 있으니 우린 화복을 함께할 관계는 아닌 듯합니다. 계속 나오는 조카는 그 참고로 상대방에 대한 존칭입니다. 폐하, 전하, 각하 뭐 이런 호칭 있죠. 그 조카는 공후를 뜻한다 하는데 실제로 진림이 그 자기가 있었으면 군우라 불렀겠지만 자기가 없었기 때문에 조카라고 높여 부르는 것이죠. 삼공도 아닌데 공이라 부르는 거와 같다. 그 개도 경공이라 부르죠. 그리고 우리는 의, 이 한 가지로 의견을 나누고 있는데 서로 뜻하는 의가 다르니 우린 함께하기 틀렸다 이 뜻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의는 부모를 배신하지 않는 것이고 충은 임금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것이라 하였으니 나의 본적이 있는 주를 구원하고 군장을 도와 사직을 평안케 하여 충효를 일거이득하려 하였는데 무엇이 잘못되었단 말입니까? 여기서 원문에 그 본주라 되어 있는데 그 본적이 있는 주를 의역한 것입니다. 어른들이 물어보죠. 너 본적이 어디냐? 즉 장홍의 고향 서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의 군장은 명확하게 장초입니다. 내 고향 서주를 지켜서 친족들을 안전하게 하여 효를 지키고 군의 장수를 구원해서 천자의 마음을 평안케 하여 충을 지켜 이 둘을 모두 지키려 했는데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느냐. 이 짧은 부분도 철학적으로 들어가면 영상 한 편이 나옵니다. 효를 못하는 자가 충을 행할 수 있느냐, 또는 효와 충은 양립할 수 없다. 이 둘 간의 괴리는 당시 삼국지 시대에도 잘 나타납니다. 삼년상이 출세 루트였죠. 반대로 이거 안 하면 인간 취급 못 받습니다. 원소가 복상으로 출세하기도 했고 효렴제도 자체가 삼년상 기본이죠. 그 삼년상 하려고 자기 고향의 제후한테 임관하는 사례도 많았어요. 그래서 주유가 노숙의 모친을 오군으로 빼돌린 겁니다. 다른데 못 가게 하려고. 또한 진수가 삼년상 중에 몸이 아파서 약 지어 먹다 들켜서 불효자로 낙인 찍히죠. 그래서 벼슬길이 한동안 막힙니다. 반면에 오나라에서 상 치른다고 직무이탈하는 놈 사형.
그리고 조비가 조휴의 모친상 때 상복을 빼앗고 고기를 억지로 먹였다. 진수가 약 먹은 게 왜 불효냐면 삼 년상 하면서 지모 맡긴다 이거예요. 그런데 상복을 빼앗고 고기를 먹이는 건 좀 더 심각하죠. 조휴는 겨우겨우 허락 맡아서 모친을 고향에 묻고 바로 다음날 업무 복귀합니다. 즉 이런 사상적 충돌이 그 당시에도 있었던 겁니다. 조카께서는 나로 하여금 근본을 경시하여 가문을 파괴하고 주인을 임금과 같이 여기라 하였습니다. 원소가 조조의 서주대학살 때 군사를 지원하죠. 그 중에 주령이 있었습니다. 즉 이 말은 서주에 있는 자신의 친족을 배반하고 조조의 서주대학살을 지원한 원소를 주군으로 받들라. 주인은 나와의 관계에서 나보다 나이가 많지만 정분을 나눈 벗이라. 서로의 도가 어긋났더라도 헤어짐을 고하여 군주와 그 주변을 평안케 하였으니 도리에 순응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전술했던 내용이죠. 원소는 내 주군이 아니다. 벗이었고 협력의 관계였다. 그래서 좋게 좋게 헤어지자 해서 도리에 순응했다. 그 말대로라면 포서가 오운에게 목숨을 거는 게 타당했을 것이며 진나라에 읍소한 것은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차하게 화를 피하려고 하니 도리의 어긋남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 뜻은 진림아, 네 말대로라면 신포서가 오자서한테 붙는 게 맞았다는 말이냐? 진나라에 도와달라는 게 잘못된 거냐? 신포서와 오자서는 친구였습니다. 근데 오자서가 초평왕과 원한이 생기면서 이 둘이 갈라서죠. 오자서가 대리를 세워서 소관을 넘어 오나라로 망명하게 되는데 신포서와 헤어지면서 난 반드시 초나라를 멸망시킨다. 그러니까 신포서가 난 반드시 초나라를 존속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훗날 오자서가 오나라군을 끌고 복수를 하러 초나라에 쳐들어옵니다. 이때 신포서가 진나라에 가서 읍소를 하는 거죠. 제발 좀 도와달라. 그런데 진애공이 거절합니다. 신포서가 시급을 전폐하고 단식투쟁을 하니 애공이 초에 저런 충신이 있으니 초는 아직 멸망할 때가 아니다 하면서 원군을 보내줘요. 즉 장홍의 말뜻은 원소와 나는 군신관계가 아니고 신포서와 오자서처럼 벗의 관계다. 신포서는 친구를 버리고 나라를 위한 길을 택하여 진나라로 간 것이다. 신포서가 오자서를 따라야 했다는 거냐? 즉 내가 원소를 따르는 게 맞다는 거냐? 너는 구차하게 생존에만 신경 쓰니 도에 맞지 않는 말을 내뱉고 있는 것도 모르는 거다. 참고로 여기서 원문에 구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구구하다 하죠. 구차하다는 뜻이에요. 조카께서는 성의 포위가 풀리지 않고 원군이 도착하지 않을 것이니 나에게 혼인의 정과 남은 인생을 생각해서 절개를 굽혀 목숨을 구걸하라 하며 의를 지키다간 죽을 거라 했습니다. 야, 너 와이프도 있고 평소 즐기던 일도 있는데 살아야 하지 않겠냐? 원군 안 온다. 항복해라 한 거죠. 옛날 안영은 백도 앞에서도 항복하지 않았고 남사는 구차하게 곡필하여 생을 연명하지 않았으니 그들의 형상은 그림 속에 남아 이름이 후대까지 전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영은 제나라 사람으로 그 공자도 존경했던 재상인데 그 초나라의 사신으로 갔을 때 초나라 왕이 칼을 든 병사를 나열해서 겁을 줍니다. 그 장홍이 말한 백도는 날이 시퍼렇게 선 그 명검을 얘기해요. 안영이 쫄지 않고 나 하나 왔는데 뭐가 겁나서 이렇게 병사들을 배치했냐 받아치는 일하죠. 그리고 남사 같은 경우에는 그 남사씨를 얘기하는데 그 제나라 사관이에요. 어떻게 사관임을 알 수 있느냐? 이 남사씨가 이름이 아닙니다.
사씨, 이게 사관을 뜻해요. 즉 남씨성을 가진 사관이다. 제나라 장공이 최저를 욕보이고 심지어 그의 아내를 탐합니다. 그래서 최저가 장공을 죽여버려요. 이걸 당시 기록관인 그 태사가 최저가 임금을 죽였다 기록합니다. 그래서 최저가 이 태사를 죽여버려요. 당시 태사가 그 세습직이었죠. 이 태사가 사형제 중 맏이였는데 둘째 동생이 태사에 올라서 최저가 임금을 죽이고 태사를 죽였다 써버립니다. 그래서 또 최저가 그 동생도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셋째가 또 태사에 올라서 최저가 임금을 죽이고 태사를 죽였다 써버립니다. 최저가 셋째도 죽여요. 그리고 넷째가 태사에 오르는데 최저가 임금을 죽이고 태사들을 죽였다 써놓고 죽음을 기다립니다. 이때 최저가 그냥 포기해버려요. 근데 최저가 사관들을 죽인다는 소식을 듣고 남씨성을 가진 사관이 죽관 들고 들어갑니다. 넷째까지 죽으면 태사의 대가 끊기죠. 그 다음에 지가 쓸라 한 거예요. 그런데 최저가 넷째는 안 죽였다더라 얘기를 듣고 발길을 돌렸다. 여기서 말한 곡필은 역사 왜곡입니다. 그 사관은 직필해야 한다 하죠. 필대가 곧아야 한다. 즉 이들은 이름을 남기지 않았느냐 이 말이죠. 하물며 나는 굳센성에 의거하여 삼인의 힘을 모아 삼 년을 경작하고 일 년치 물자를 확보하여 가난한 자들을 도우니 천하가 기뻐하고 있는데 어찌 이곳에 거처를 쌓아 머무르려 한답니까? 나 여기서 잘하고 있는데 왜 군대를 끌고 와서 아예 여기 살림 차리려 하느냐. 가을바람에 먼지가 날리며 백규의 말머리가 남쪽으로 향하고 장양, 장년이 난을 일으키며 북의 비장들이 급보를 전할까 두려우니 참모들이 철군을 호소할 것입니다. 곧 추수철인데 공손찬, 장양, 장연 이런 애들 쳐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북의 비장은 비루한 장수들, 즉 얻어터진 애들이 급보를 전할 거다. 주인께서는 응당 우리의 뜻을 살펴 군대를 업으로 물리셔야 함에도 어찌 오랫동안 욕되게 화를 내면서 우리의 성 아래서 사나운 새를 부리시는 것입니까? 방 빼라 이거죠. 조카께서는 내가 흑산의 구원을 바란다고 비웃었지만 어찌 그쪽에 황건적과 간사하게 붙어먹은 건 기억 못하십니까? 더욱이 비연의 무리들은 모두 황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원소가 황건적이랑 붙어먹었다는 건 당시 제후들이 황건적 패장병들을 받아들였어요. 그 대표적인 게 조조의 청주병이고, 니들은 황건적이랑 붙어먹어놓고 내가 비연이랑 손잡는 걸 비웃냐. 비연이는 황명도 받았다. 옛날 고조께서는 거야에서 팽월을 얻으셨고 광무께서는 농림에서 터를 닦아 마침내 용이 비상하듯 제업을 이루셨으니 실로 임금을 보좌하여 교화를 일으키는데 어찌 그들을 멀리하겠습니까? 더욱이 천자의 명을 받아 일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고조 유계의 개국공신 그 팽월은 도적 출신이에요. 그리고 광무제도 농림, 즉 우리말로 치면 길바닥에서 거병했다. 비연이랑 손잡는 게 무슨 문제가 있냐. 자, 그리고 하이라이트 마지막 문단입니다. 가십시오 공장. 조카는 경계 밖에서 살 길을 찾고 나 장홍은 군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죽을 것입니다. 당신은 맹주에게 몸을 의탁하였고 나 장홍은 장안의 책명을 받들었습니다. 당신은 내 몸이 죽고 이름도 남기지 못할 것이라 하지만 나는 또한 당신은 살아서도 죽어서도 이름을 떨치지 못할 거라 비웃겠습니다.
슬프구나. 우린 근본은 같았으나 끝이 다르군요. 힘쓰고 또 힘쓰시길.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공장은 진림의 자입니다. 그래서 진림의 별명을 지어주자면 표문공장장. 너는 돌아가서 살길 찾아라. 나는 여기서 싸우다 죽겠다. 너는 원소한테 몸을 의탁했고 나는 장안에 있는 황제의 책명을 받았다. 마지막에 노력 노력. 그래, 그렇게 살아남으려고 애쓰고 애써라. 더 할 말 없다. 이렇게 답진림서는 끝이 나는데 장홍은 군량미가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도 장홍이 대장이니까 부하들이 음식을 구해오자. 이거 나 혼자 먹을 수 없다. 그리고 장홍이 자신의 첩을 죽여서 부하들한테 먹여요. 마지막으로 장홍이 다 살길 찾아 도망가라 합니다. 한 명도 도망가지 않고 포로가 되지도 않으며 서로 죽여서 단체로 자결했다. 심지어 원군 요청 갔던 전령도 둘이 있었는데 이 소식을 듣고 그 둘도 개돌쳐서 장렬하게 전사합니다. 원소가 이런 믿기지 않는 모습을 보고 장홍을 살리려 하였다. 그런데 장홍은 거부하고 처형됩니다. 이걸 본 진용이 원소를 꾸짖습니다. 그러니까 원소가 진용도 죽여요. 사람들이 말하길 어찌 하루아침에 열사를 둘이나 죽일 수 있단 말이냐. 정말 긴 멤버십 무료 영상 여기까지 다 들어주신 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